태국어 꼭 알아야 할 동사 6190. 61. 열다 켜다 마이너스 bpt 마이너스 뻗. 62. 끄다 마이너스 bpt 마이너스 빛. 63. 쓰다 그를 마이너스 khm 마이너스 끼안. 64. 계산하다 마이너스 kham 마이너스 nuan 마이너스 캄두안. 65. 돈을 내다 마이너스 jai 마이너스 짜이. 66. 빌리다 마이너스 ym 마이너스 윔. 67. 빌려주다 마이너스 hiym 마이너스 i윔. 68. 시작하다 마이너스 im 마이너스 dtm 마이너스 럼돈. 69. 계속하다 마이너스 dt 마이너스 또. 70. 멈추다 마이너스 yt 마이너스 u. 71. 바꾸다 마이너스 plm 마이너스 비안. 72. 선택하다 마이너스 lak 마이너스 러. 73. 설명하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th 마이너스 baai 마이너스 아티바이. 74. 보여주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dn 마이너스 4댕. 75. 찾다 마이너스 h 마이너스 하. 76. 발견하다 마이너스 php 마이너스 포. 77. 잃다 마이너스 s 마이너스 시아. 78. 얻다 마이너스 dai 마이너스 다이. 79. 시작하다 행동 마이너스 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롱머. 80. 끝내다 마이너스 st 마이너스 셋. 81. 준비하다 마이너스 dtriiam 마이너스 트리암. 82. 계획하다 마이너스 wang 마이너스 phm 마이너스 왕펜. 83. 약속하다 마이너스 sm 마이너스 yaa 마이너스 사냐. 84. 믿다 마이너스 ch 마이너스 저. 85. 의심하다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si 마이너스 송사이. 86. 존경하다 마이너스 khaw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카오롬. 87. 사용하다 마이너스 chi 마이너스 차이. 88. 필요하다 마이너스 dtn 마이너스 gaan 마이너스 똥간. 89. 가능하다 마이너스 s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사마. 90. 불가능하다 마이너스 mi s 마이너스 m 마이너스 마이 사마.